요셉이라고 하는 이 사람은 소시적에 열한 개의 곡식단이 자기의 단에게 절을 하는 꿈을 꾸었다고 합니다. 급기야는 해와 달과 열한 별이 자기의 별을 둘러서서 자기의 별에게 절을 했다는 꿈까지 꿉니다. 이 꿈을 서슴없이 이야기를 하는데 이 꿈은 야심으로 가득합니다. 아니, 네가 내 모든 형들보다 더 낫다는 이야기야? 내 어미, 너의 아버지조차도 네가 더 위로 올라간다는 이야기야? 야심은, 위험한 야심은 결코 허용할 수 없는 금기로 통합니다. 위험한 꿈, 가슴 설레이는 꿈, 그리고 감당치 못할 야심, 이러한 것들이 사람을 피곤하게 만들고 사람들로 하여금 불화하게 만듭니다. 형, 형들은 곱지 않은 시선으로 그를 바라봅니다. 이렇게 야심 어린 요셉을 아버지와 어머니는 편애하기만 합니다. 오직 그에게만 채색 옷을 입혔고, 그리고 대놓고 드러내놓고 이 아이만 이뻐하시는 거예요. 아마 두 명 이상의 자녀를 키워본 부모님들은 다 알 겁니다. 첫째 아이는 정말 두, 그 동생이 생길 때까지 천하가 다 이 아이의 것이에요. 온 세상이 다 이 아이의 것이에요. 그런데 둘째가 생기면 엄마를 잃고 아빠를 빼앗기고 정말 참담한 경험을 하게 되죠. 요셉의 경우 이렇게 참담하게 상실의 경험을 해본 형들은 어느새 자기의 속마음을 자기들끼리 토로합니다. 나는 저 아이가 죽어버렸으면 좋겠어. 나는 저 아이가 없어져 버렸으면 좋겠어. 요셉은 그 어린 나이에 살인의 위기, 살해당할 위기에 처합니다. 그러나 천신만고 끝에 이 위기를 넘기고 이집트 노예 시장으로 팔려가고 시장에 매물로 나옵니다. 그러나 거기에서 다시금 재기하여 이집트의 가장 큰 권력자 보디발의 집에서 모든 살림을 도맡아 하는 살림꾼으로 재기에 성공합니다. 그런데 어느 날 아침 보디발의 집에서 부인이 유혹해 올 때 요셉은 사람이 바르고 진실되어 그 모든 유혹을 이기고 사모님의 청을 거절합니다.
하지만 자존심이 강한 보디발의 아내는 그를 모함하여 감옥에 쳐넣었습니다. 여러분, 나의 실패와 시련이 나의 잘못 때문이 아니라 남의 악행으로 비롯된다면 이 억울한 처사를 어찌 감당할 수 있겠습니까? 나는 바르고 나는 참되며 나는 진실되고 나는 완전합니다. 그러나 남은 그릇되고 저 사람은 거짓되며 사악하기가 이를 데 없습니다. 이런 자들에게 당하고 쫓기며 처참히 짓눌리고 죽임당하는 경험이야 말해서 무엇을 하겠습니까? 어린 나이에 해맑은 꿈과 순결한 사랑을 가졌으나 그러나 형들의 견제와 모함을 피할 만큼 성숙할, 성숙한 지혜는 없습니다. 젊은 나이에 권세가 사모님의 유혹을 피할 만큼 바르고 참되지만 그러나 그 권력의 보복을 극복할 만큼 성숙미와 노련미는 아직 갖추어지지 않았습니다. 노예 시장에 몸뚱아리가 팔려왔으나 천신만고 끝에 세계 초일류 대제국 이집트의 군대 장군 보디발의 집에서 재기에 성공했으나 요셉은 이제 제국의 중범 죄수들을 가두는 감옥에 내침을 당했습니다. 여러분, 모든 형무소가 그렇듯 요셉이 수감된 이 감옥의 담장은 높고 경비는 삼엄합니다. 감옥에는 죽음의 영이 가득하고 죽음의 영이 감돌고 있습니다. 요셉은 이제 무서운 형무소 안에서 인생의 마지막 날들을 맞이하고 있습니다. 실패와 시련 그리고 죽음의 나날을 사는 요셉, 그의 인생은 이제 끝장나버린 것입니다. 요셉은 이제 기로에 서 있습니다. 좌절과 재기의 갈림길에 서 있는 것입니다. 모든 것을 접고 그대로 포기할 것인가? 아니면 또다시 노력하고 그리고 시도해보고 그리고 다시금 일어나 볼 것인가? 자포자기할 것인가? 재기할 것인가? 자살할 것인가? 아니면은 다시 일어날 것인가? 우리네 인생의 모든 순간들이 이러한 선택의 기로인 것 같아요. 주식을 투자하는 사람도 아, 값이 많이 빠졌어요. 팔아버릴까? 아니면 좀 더 기다려볼 것인가? 인생의 모든 순간들이 이러한 선택, 선택을 강요해 옵니다.
그러나 우디 알렌이라는 사람이 이런 말을 했대요. 가끔 실패하지 않는다면 언제나 안이하게만 살아왔다는 증거다. 의욕이 있고 야망이 있고 꿈이 있는 사람, 목표가 있는 사람은 실패가 필수품이라는 뜻입니다. 가치 있는 모든 것에는 실패의 위험이 따릅니다. 결코 실패해 본 적이 없는 사람은 아무것도 해보지 않은 사람입니다. 결코 그르치는 일이 없는 사람은 아무런 목표도 세우지 않고 노력도 안 해본 사람이라는 뜻입니다. 여러분, 미국 여, 이, 이, 그 프로야구 역사에 베이브 루, 베이브 루스라고 하는 정말 아주 위대한 선수가 있습니다. 그런 공식 기록 가운데 칠백십사 개의 홈런을 쳐서 천구백칠십육 년 홈런 왕의 경지에 도달합니다. 정말 미국 프로야구 역사에 전무후무할 만큼 그런 위대한 야구 선수입니다. 그런데 베이비 루스가 이런 홈런왕, 최고의 홈런 타자라는 것을 많은 사람들이 알고 있지만, 근데 이 사람이 가장 큰 실패자라는 것을 아는 사람은 아무도 없습니다. 그런 칠백십사 개의 홈런을 때리는 동안 무려 천삼백삼십 번 스트라이크 아웃을 당한, 삼진 아웃을 당한 삼진왕, 삼진아웃 왕입니다. 어떻게 최고의 실패와 최고의 성공이 함께 있을 수 있느냐 하는 거예요. 최고의 실패가 있었기 때문에 그런 최고의 성공이 가능했던 것입니다. 이십일 절 말씀은 정말 우리에게 믿음과 꿈을 주는 말씀입니다. 여호와께서 요셉과 함께 하시고 그에게 인자를 더하사 간수장에게 은혜를 받게 하셨다. 요셉은 감옥에서 인생의 마지막 날을 살고 있었지만, 그러나 그는 자포자기하지 않았습니다. 그는 포기하지 않았습니다. 어디에 새로운 길이 있는지 모르지만, 무엇이 자기에게 탈출구가 될지 알 수 없지만, 그러나 그는 자신의 생활에 성실하였고 자기가 맡은 일에 최선을 다했고 하나님을 의지하는 일, 하나님을 믿는 일, 하나님께 하나님을 경외하며 하나님을 예배하는 일에 그는 조금도 소홀히 하지 않았습니다.
무언가 자기가 맡은 일에 최선을 다한다. 자기가 하고 있는 일에 가장 성실하다. 이것처럼 더 큰 무기는 없습니다. 이것처럼 재기와 성공에 더 큰 비결은 세상에 존재하지 않는 법입니다. 요셉은 하나님을 경외하는 일, 하나님을 믿는 일에 최선을 다하였고, 그리고 자기가 맡은 일, 자기가 하는 일에 가장 성실하였습니다. 이런 요셉에게 하나님께서 함께 하시고 그에게 인자를 더하사 간수장에게 은혜를, 은혜를 베푸셨다는 것입니다. 하나의 영적인 원칙이 있습니다. 하나님께서 한 사람을 사랑하신다면 그 사랑하는 주변의 사람들이 은혜를 힘입는다는 점이에요. 우리가 전심으로 하나님께 가까이 갈 때, 그리고 우리가 우리의 맡은 일에 최선을 다할 때 하나님께서 인자를 더하사 우리 주변의 많은 사람들에게 큰 은혜 끼쳐주실 것을 믿으시길 바랍니다. 하나님께서 한 사람을 사랑하시면 이를테면 요셉은 복의 근원이 됩니다. 가장 가까운 이웃들에게, 가족들에게, 많은 사람들에게 그 축복이 이릅니다. 이십이 절 간수장이 옥중 죄수와 제반 사물을 요셉에게 다 맡겼다 합니다. 이십삼 절 그래서 범사에 형통하게 되었다고 합니다. 옥중에서 고위 관리를 만나게 하시고 요셉으로 하여금 마침내 세계 초일류 강대국 대제국 이집트의 황제 파라오와 닿게 만드시는 것입니다. 우리는 세상에 살면서 많은 견제를 당하기도 하고 모함의 제물이 되기도 합니다. 그런데 사자굴이든 노예 시장이든 감옥이든 요셉에게는 실패의 모든 순간들이 바로 성공의 지름길이 되고 있지 않습니까? 우리가 실패하면 실패할수록 오히려 빛나는 성공, 가장 영광스러운 우리의 성취, 이것이 가깝다는 것을 의미합니다. 영국의 토마스 칼라일, 칠 년이라는 긴 세월 끝에, 아주 심혈 끝에 그는 불란서 혁명사라고 하는 대작을 완성합니다. 그런데 하루는 칼라일이 잠깐 외출했을 뿐인데 그 집에 하녀가 하루는 불쏘시개를 찾다가 칠 년 동안 썼으니까 원고가 누렇게 퇴색됐잖아요. 그러니까 어이구, 이거는 왜 칼라일 주인이 그냥 이렇게 아무렇게나 놓고 갔을까? 한쪽으로 좀 이렇게 쓰레기통 옆에다 놓지? 하고 자기가 치워준다라고 생각하고 그거를 불쏘시개로 다 써버린 거예요. 아, 이 여자를 그냥 불쏘시개로 쓰고 싶을 거예요. <laughs> 칼라일은 좌절합니다. 불란서 혁명사 칠 년의 이 정말 그 역사가 다 불쏘시개로 다 재가 된 거예요. 칼라일은 정말 가슴을 칩니다. 너무나 너무나 실망에 빠집니다. 인생이 끝이 난 것 같아요. 근데 어느 날 갑자기 완전히 새로운 생각에 사로잡힙니다. 아, 모든 것을 다 기억해낼 수는 없지만 그러나 뭐 하나 실마리를 잡으면 이 실마리는 그것이 꼬투리가 되어서 계속 기억을 새롭게 합니다. 그러면서 이전에 역사적인 성찰을 하지 못한 것까지 새롭게 더 좋은 원고 만들어내고 있는 거 아닙니까? 어, 여기 교수님들 여러분들 계시지만 비슷한 경험 많이 해보셨을 것 같아요. 어떻게 어떻게 컴퓨터 이렇게 막 하다가 엄청 원고를 작성했는데 싹 다 날아가요. 휴지통에 들어가 봐, 찾아봤는데 거기도 없어. 방법이 없어요. 처음부터 새로 쓰는 방법밖에 없어요. 그래가지고 가슴을 치며 속을 꾹꾹 누르며 다시 키보드를 두드립니다. 시간은 더 필요하지만, 시간은 더 소요되지만, 그러나 먼저보다 더 알차고 더 훌륭한 원고가 완성되는 거 아닙니까? 토머스 칼라일은 완전히 새로운 더 좋은 불란서 혁명사를 완수, 완성하게 됩니다. 시, 사람은 실패를 통, 거쳐서 성공하게 이릅니다. 사람의 가장 좋은 경험은 바로 실패할 때 이루어진다는 점입니다. 실패가 성공을 완전히 삼킬 수 있습니다. 그러나 지혜로운 사람들에게는 그렇지 않습니다. 실패는 성공을 조금 지연시킬 뿐입니다. 실패는 사람들의 등에 무거운 짐을 지우기도 하지만 그러나 그 등에 가장 효과적인 날개를 달아주기도 합니다. 실패는 하나님과 상담할 수 있도록 하나님 앞으로 부르는, 부르는 초청장이기도 합니다. 실패는 하늘이 우리에게 행복을 내려다주는 통로이며 실로 인생의 큰 보물이 될 수 있습니다.
옛날 한 어촌에 가난한 어부의 가정이 있었습니다. 어부는 원양 어선을 타고 망망대해를 넘어 멀고 먼 이국 땅에 갔습니다. 이제는 남편이 돌아올 때가 가까웠는데 하세월이 지난 후에 가까울 그, 그, 그 원양 어선이 돌아올 때가 가까웠는데 힘없는 아내와 어린 아이들이 사는 그곳에 그 집에 그만 불이 나고 말았습니다. 천신만고 끝에 아내는 아이들을 이끌고 거리로 길바닥으로 나앉았습니다. 하루아침에 집을 잃고 길바닥으로 쫓겨나온 아내는 아이들을 부둥켜 안고 땅을 치며 통곡합니다. 이 엄동설 아래, 이 엄동설 안에 몸뚱이 하나둘 곳 없어 이 길바닥에 내침당한 이 인의 신세가 무어란 말인가. 바로 그날 밤이었습니다. 바다에서는 남편이 탄 배가 난파당하고 길을 잃었습니다. 어디 하나 불빛도 없는 망망대해에서 배는 조난당하고 말았습니다. 어디로 가야 살 수 있다는 말인가? 배는 항로를 찾지 못합니다. 아내와 아이들은 뭍에서 화재를 당하고 죽을 고비에 처했는데 남편은 그저 바다에서 이제 꼼짝없이 죽을 수밖에 없었습니다. 그런데 이게 웬일입니까? 갑자기 멀리서 불기둥이 솟구쳐 오릅니다. 영문은 알 수 없으나 불기둥이 솟구쳐 올랐다는 것은 거기가 뭍이라는 뜻입니다. 그곳으로 가면 살겠구나 싶어서 전속력으로 난파된 배는 그 불, 불기둥을 향하여 나아갔습니다. 바로 자기 집이 있는 마을이었습니다. 집은 전소되었으나 사랑하는 아내와 아이들은 살아있었습니다. 남편과 선원들 모두 다 살게 되었습니다. 그리고 가족은 다시 만났고 실패는 있을 수 있지만 그러나 영영 다 죽어버리는 일, 영영 다 끝장나는 일, 그런 것은 있을 수 없다. 우리는 언제든지 다시 일어날 수 있다. 남편과 아내는 뜨거운 포옹 끝에 가장 사랑스럽고 가장 알찬 가정으로 그들은 재기에 성공할 수 있었습니다. 오늘 요셉과 이 같은 경험을 사도 바울은 로마서 팔 장 이십육 절부터 이십팔 절까지 해서 이렇게 말합니다. 이와 같이 성령도 우리의 연약함을 도우시나니 우리는 마땅히 기도할 바를 알지 못하나 오직 성령이 말할 수 없는 탄식으로 우리를 위하여 친히 간구하시느니라. 이십칠 절 마음을 살피시는 이가 성령이, 성령의 생각을 아시나니 이는 성령이 하나님의 뜻대로 성도를 위하여 간구하심이라.
이십팔 절 다 같이 한번 읽어봅시다. 시작. 우리가 알거니와 하나님을 사랑하는 자 곧 그 뜻대로 부르심을 입은 자들에게는 모든 것이 합력하여 선을 이루느니라. 아멘. 이십육 절 성령이 우리의 연약함을 도우십니다. 이십칠 절 성령이 우리를 위하여 친히 간구하십니다. 이십팔 절 모든 것이 합력하여 선을 이룹니다. 성도는 다만 현실을 이만큼 초월하여 정말 훌륭한 사람들을 본받고 그리고 하나님께 의지하면 됩니다. 그러면 성령이 우리를 위하여 말할 수 없는 탄식으로 간구해 주실 것입니다. 우리가 이천이십삼 년 어떠한 일을 경험했다 할지라도 종국적으로는 우리 하나님께서 하나님을 사랑하는 자 곧 그의 뜻대로 부르심을 입은 자들에게 모든 것이 합력하여 선을 이루는 축복을 저와 여러분들에게 넘치게 채워주실 줄 믿으시기를 바랍니다.